업대를 다 하고 딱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에릭의 은밀한 부탁이 라기아와 에릭을 편집자로 데리고 다니는 겁니다. 쿠나파 마을에 떠도는 소문은 셀레기입니다. 근데 셀레기 보기 전에 먼저 빡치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뭔 고집인지 진짜. 이제 텐트 밖에 템 박스가 있다고 좋다 했더니 진짜 아이템만 밖에서 할 수 있고 장비와 외형 바꾸기 이런 건 여전히 텐트에 들어가야 합니다. 아이템만 밖에서 되게 생색만 낸 겁니다. 와, 제가 이런 식으로 다 퍼주면 G급에서 뭐 할래 라고 했더니 G급에서 할 것 잘도 챙기네요. 그리고 아이템 일괄 받기, 이거 듣고 뭐라고 생각하셨나요? 아이템을 한 번에 다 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했었죠. 아이템 주머니와 탄 주머니에 일괄 보충이 생긴다는 게 뭔 말인지 모르겠네요. 둘 다 원래 일괄 보충 한번 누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예 그 메뉴에 안 들어가고 한 번만 누르면 템과 탄이 다 일괄 보충된다는 건지 이것만 봐서 모르겠네요. 그럼 일괄 받기 해보죠. 전 이렇게 하고서 대충 보지도 않고 아, 원래 탄은 따로 나가서 탄 채우기 해야 하는데 일괄 받기 한 번에 아이템이랑 탄이랑 다 받아졌나 보구나, 잘 됐네 하고 전투하다 보니 아이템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일괄 받기를 다시 해봤죠. 결국 일괄 받기가 뭐냐면 딱 하나의 아이템을 최대치로 채워주는 기능입니다. 이미 마이세트가 있는데 이딴 게 왜 필요한가요? 뭐 없는 것보단 낫겠죠. 아유, 좀 전에 제가 얘기한 대로 아이템과 탄을 한 방에 채우는 거 만들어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나마 나타한테 일괄 받기는 되더군요.
はい。皆さんから交換願いがありました。
참 대단합니다.
わかりました。
どうしよう。大人の人にお話ししないと。あのね、旅人さん。その、お話ししたいことが。
怒らないから、このハンターさんはね、ネブさんの悩みをきっと解決できるよ。
お姉さん、あのね、ネモくんと二人だけで知らないモンスターがいる。
確かに最近
大事なセクレトなの。
セクレトが。
ダメ！
こっちだよ。セクレトから離れて。
ノノ。
셀레기는 셀레기였습니다. 이벤트성이라 저 좁은 데서 강제로 싸워야 해서 짜증났는데 뭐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열상이 과연 앉아서 이동 중에도 회복이 되긴 되던데 셀레기만 많이 잡아야 하면 열상 치료하는 약이 있잖아요. 지움 열매였나 하여튼 그걸 아예 챙겨가는 게 낫습니다. 여튼 이 첫 번째 이벤트 셀레기는 포획이 안되고 토벌해야 합니다. 그 다음 이벤트 목록에서 에릭 퀘스트로 들어가면 라기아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ここにいる皆さんがリオレウスに、オリビアは別件で忙しすぎ。
私から一つ提案なのですが。
エリックは彼らにモンスターを理解してほしそうだったな。
うん、まあそうだね。来た。
아, 토쿠다 특허 흔적 드립도 시작되고요.
調べよう。
진행하다 보면 라기아가 나옵니다.
ラギアクルス、原因はこいつだったんだ。東の、しかも森の中に。
よりによってラギアクルスを。そんな難しいこと。
今回の目的は捕獲だ。慎重に行くぞ。よーし、捕獲。
신모분 역시 상쇄기로 인사해줘야죠. 추가 맵에 들어갑니다. 좀 진행하다 보면 수중전으로 들어가는데 지형은 일단 써주고요. 제가 이거 못하겠는 게 R1을 누르라는데 R1 누르면 상승이거든요. 그래서 어찌 해야 하는지 몰랐는데 딱 붙어서 써주면 이렇게 공격 메뉴가 뜹니다. 이거 몇 번만 맞추면 거대한 스파크 한번 해주고 지가 알아서 위로 나갑니다. 이후는 그냥 좁혀면 됩니다. 저 수중전은 역전 라기아도 마찬가지라고 하더군요. 이건 트위터에서 본 건데 머리 쪽으로 공격 들어가면 되는지 하여튼 이런 게 있더군요.
すごいよ、あれを止めるなんて。
무기 덧입기 하려고 젬마한테 가봤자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텐트 안에서 외형 바꾸기에 들어가서 그냥 바꾸고 싶은 걸로 바꾸면 됩니다. 걱정했던 아티어도 잘 바뀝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기 덧입기를 가능하게 하는 조건이 뭐냐면 그 무기 중 어떤 거라도 가장 상위까지 만든 게 하나라도 있어야 합니다.
こ っちの準備はできてるよ。
제가 대검을 끝까지 만든 게 없으니 그래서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さてと。
쭉쭉 만들고 들어가서 해보면 됩니다. 해머는 새로 생긴 상쇄기 두 개만 써봤는데 제가 그냥 업데이트 목록만 보고는 이런 게 두 개나 생기면 쿵쿵따 상쇄는 누가 쓰냐 라고 했었는데 의외로 쿵쿵따 상쇄가 마지막에 길게 모을 수가 있어서 그런지 아니면 그게 이미 습관이 돼서 그런지 자꾸 그걸 쓰게 되더라고요. 지금은 저도 맛만 본 상태라 이것들은 더 써봐야 알겠습니다. 상쇄 후 추격타는 좋고 추격타 다 쓴 후 혼신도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들어가긴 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잘한 덧입기를 갖추고 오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なるほどね。ここで生きていくには、例えば見た目から入るのは、どうせなら対対抗戦にしようよ。
そうは言う。
タイの加工担当がそれぞれのハンターに着てもらいたい装備の組み合わせを考えて、ハンターが素材を集め作り着て装備を見繕ってる。ブラチカグラスアルファ、ホープメイルアルファ、クリークアームアル、ジャタコイル、ピラギルグリ、このセットを重ね着してから来てほ しいんだ。
주황색, 초록색까지 구별해서 여러가지 맞춰 입고 오라는데 이건 영상 급하게 만든다고 다 안 만들어 봤습니다.
もし持っていなかったら。
그렇게 대단한 거 줄 것 같진 않고 아마 무기에다는 치장품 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확인은 못했는데 젬마 복장 입는 퀘스트가 열린다고 합니다. 이 안내대로 할 경우 마음은 문을 열고를 클리어하면 이 젬마 복장이 입수 가능하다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セクレトが。
こっちだよ。セクレトから離れて。
ノノ。